너 나랑 하고 싶지? 나 좋아한다며. 손 안으로 넣어도 돼. 어, 거기. 나 조졌어. 만져볼래?
5년 만에 첫사랑, 과외 누나를 만나는 오늘의 주인공 진석.
누나를 처음 만난 건 내가 고딩 때.
야, 꼬맹이. 진짜 진석이 맞냐? 한번 안아보자.
미국 가서 살면 다 이렇게 되나?
자세히 보니까 진짜 남자 다 됐네. 허벅지 좀 봐. 알아, 임마. 일어나. 영화나 보러 가자.
그렇게 극장으로 가게 된 두 사람.
내가 영화표 끊었으면 팝콘이랑 스프라이트 정도는 네가 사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들이 야릇한 장면을 과감하게 보여주는 영화를 보고 있자니 갑자기 흥분하기 시작한 유리는 진석이에게 도발적인 말을 하는데,
너 나랑 하고 싶지? 사람들이 봐요. 보면 어때? 너 완전 섰어.
깜깜한 영화관에서 그녀의 행동은 더욱더 적극적이었는데요.
나 좋아한다며. 손 안으로 넣어도 돼. 어, 거기. 나 조졌어. 만져볼래? Just don't do it. 멈추지 마.
영화 소리보다 더 큰 신음소리에 사람들이 놀라게 되고 영화관에서 만족한 모습으로 나온 이들의 모습으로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.
하지만 며칠 뒤 누나는 미국으로 돌아갔다. 정확히 5년 만에 누나에게 다시 연락이 왔다. 한국 들어온다고. 전화를 받자마자 흥분이 밀려왔다. 그리고 5년 전 같은 카페에서 만나자고 했다. 이번엔 영화표도 내가 끊어놓았다. 제일 야한 영화로.